계획 또는 리서치 디자인이라고 하잖아요. 논문에 아까 얘기한 틀에, 체계에 맞춰서 본문부터 쓰지 말고 서술식으로 본문부터 주저리 주저리 짜집기 해서 가봐야 안 된다니까요. 이 틀에 맞춰서 뭔가 아웃라인을 먼저 잡아야 돼요. 이 샘플, 이걸 드린다 해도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아까 제가 주제가 구체화되려면 이런 틀에 맞춰서 이제 선행연구들 중에 우리 논문과 가장 흡사한 걸 키 페이퍼라고 해요. 키 페이퍼 위주로 몇 편이라도 봐서 이걸 한 줄 한 줄 찾아서 이렇게 개조식으로 좀 틀을 잡으셔야 돼요. 네. 왜 이게 필요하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지 않습니까? 서론도 이 연구 배경이나 문제 제기라는 건 이런 거거든요. 우리가 인문학 전공하신 분들은 대부분 사회과학 방법론이나 이런 커리큘럼이 개설이 돼 있지 않을 거예요, 대부분. 근데 이제 논문 쓰려고 보다 보면 사회과학 방법론이나 이런 데 보면 그 문제 제기를 뭘 해야 되냐면 1장 서론에 그 사회과학이면 사회 현상일 것이고 대상이 자연과학은 자연현상이고 인문학은 인문 분야일 거예요. 거기에서 뭔가 우리가 그 연구 문제, 연구 질문을 던져야 돼요. 그 문제 제기라는 건 왜 이 연구를 해야 되는지, 내가 이를테면 현상학적 접근법으로 무슨 지오르지의 현상학적 접근법을 가지고 뭐 어떤 작품, 작가의 뭐를 분석한다. 그러면 그 작가의 뭐 작품 세계가 예를 들어 연령대별로 젊었을 때는 이런 연구, 뭐 작품을 했고 노년에는 이런 연구를 했는데 그 중에서 제가 깔때기라고 그랬잖아요. 좁혀가지고 나는 이 분야 노년 중에서도 이 사람의 노년의 작품 활동이 주로 이런 흐름이 있었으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작품, 그리고 초년의 작품 흐름이 이랬으니까 대표적인 작품을 두 개를 한번 비교 분석을 해보겠다. 현상학적 접근법이 뭡니까? 귀납법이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사례를 가지고 한번 분석해 봄으로써 그 사람의 작품 세계에 대해서 좀 뭔가 더 디테일하게 관조해 볼 수 있는 그런 분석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다. 그죠? 그렇게 분석, 연구 필요성을 도출하기 위해서 그러면 그 사람이 주로 주로 일생을 어떻게 살았는데 주로 어떻게 어떻게 뭐 연구 작품 흐름이 이렇게 됐다. 질문을 던져주는 거예요. 이를테면 여기 사례를 보면 이제 좀 인문학하고는 다른 이게 사회과학이긴 한데 좀 설명을 좀 쉽게 해드릴게요.
그 재작년인가 메르스라고 아시죠? 메르스? 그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이 정책학 박사과정 통과된 분이 메르스가 이제 참고를 해가지고 이 문제 제기는 그 당시에 이제 정책학이니까 정책 당국, 보건복지부나 질병관리본부나 이를테면 그 정책학적으로 보면 완전한 정책 실패 사례거든요. 이 보건관리 정책에서 봤을 때는. 그러면 처음에 바이러스가 뭔지도 몰랐고 환자가 어디 있는지, 그리고 병원에 격리도 제대로 안 되고 뭐 협조도 안 되고 정책적으로 봐서는 실패 사례예요. 그러면 자, 문제 제기는 전 세계적으로 이랬고 우리나라 이렇게 막 사람도 많이 죽고 밖에 뭐 마스크 쓰고 다니지도 못할 정도로 벌벌 떨게 만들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뒷북 치고 정책적으로 준비도 안 돼 있고 그 관료들이 뭘 했는지 그랬어요. 그래서 현황을 써주는 거죠. 팩트 위주로. 예. 이런 사회과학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사회 현상에서 문제, 사회적 이슈가 되는 걸 다루는 거예요. 논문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내 논문 하나가 완전한 솔루션은 아니지만 대안을 제시하고 시사점을 던져주면 돼요. 인문학 마찬가지예요. 아까 모 A라는 작가 작품을 똑같은 작품을 분석한 논문이 많을 거예요. 근데 나는 다른 관점으로 아니면 뭘 더 조금 더 깊이 있게 뭘 본다든가 뭐 그런 contribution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써주는 거예요. 그 작가에 대해서 이렇게 현황을 좀 써주고 그래서 이렇게 분석해 볼 필요가 있다. 정책 당국에서 뭐 우왕좌왕하고 뭐 대응하고 관리하는 전략이나 패러다임 이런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일들이 계속 발생할 텐데 또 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 당시에 왜 원인이 뭐였고 이렇게 우왕좌왕하고 그런 정책 결정 과정, 뭐 방향이나 이런 게 없었기 때문에 그 원인을 한번 분석해보고 앞으로 전략을 수립할 수 있도록 뭔가 실증 분석해볼 필요가 있겠다. 그 정책 과정이나 이 사람들의 대응 자세나 이런 것들을. 그래서 이게 필요성이죠. 그러면 필요성이 나오면 차별성이 나와야 된다고요, 논문에. 근데 차별성을 얘기하려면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기존에 이런 신종호흡기 증후군이랄지 이런 논문들이 주로 보면 연구 흐름을 보니까 맨날 바이러스가 어떻고 뭐 역학조사가 어떻고 의학적인 논문만 많지 정책적으로 접근한 논문은 하나도 없거든요. 이게 선행연구의 흐름과 한계라는 거예요. 이 장 이론적 배경 선행연구에 디테일하게 분석해 주겠지만 서론에 러프하게 이렇게 몇 줄이라도 언급해 주는 거예요. 왜 해주냐면 우리 연구가, 자, 선행연구는 정책적으로 접근한 논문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의학적인 증후군인데 보건관리 정책적 측면에서 정책적으로 정책이 관리되고 의사결정하고 집행하는 관료들이나 이런 당국에서 의제 설정 과정, 결정 과정, 또 변동 과정 이런 걸 분석해봄으로써 우리의 이제 분석 결과가 앞으로 이제 뭔가 실무에서든 학술적으로도 우리 논문이 뭐 무조건 정답도 아니고 솔루션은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하나의 기초자료로서 정책적 제도적 시사점을 하나라도 던져주는 거잖아요. Finding을, implication을. 이게 차별성이라는 거죠. 마찬가지죠. 작가에 대한 어떤 특정 작품을 분석한 논문들이 많지만 기존의 그런 논문들은 요만큼 분석이 됐는데 나는 다른 관점, 어떤 관점에서 이렇게 했을 때 학문적으로 내가 새로운 뭔가 나의 분석 결과가 새로운 관점에서 이렇게 뭔가 implication을 던져주는 거예요. 그걸 써주는 거예요. 그게 차별성이라고. 이게 안 써져 있기 때문에 박사논문 심사 들어가 보면 혼자 쓴 글들은 거의 없다니까요. 명확하지가 않아. 써져 있어도. 목적인지 차별성인지 구분도 없이 여기다 죄다 막 써놨어. 목적에다가. 그죠? 목적은 이 차별성에 따라서 이제 어떤 분석 관점에서 뭐뭐를 분석하겠다. 분석 목적이 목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팩트. 연구 목적이 차별성하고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쓰고 목적이 나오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이제 서론의 2절에는 학교에서는 뭐 용어의 정의를 써라, 논문 구성을 써라, 어떤 데는 범위 방법을 써라, 대상을 써라, 다 달라요. 그렇지만 어떤 목차가 주어지더라도 범위 방법은 반드시 나와야 돼요. 목적을 위해서. 네. 목적을 위한 범위와 방법은 최소한 기술이 돼야죠. 근데 그 범위를 쓰라 그러면 보통은 A라는 작가의 몇 년부터 몇 년까지 작품을 나는 분석하겠다. 거의 시간적 배경 그런 거밖에 안 써요. 범위는 시간적, 공간적, 대상적, 내용적 범위를 나눠서 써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범위라고 해서 시간적인 범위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분석을 하려면 시간적인 것만이 아니라 자, 그 기간 내에 작품을 분석한다 하더라도 내용적으로 어떤 관점에서 분석을 하겠다. 뭔가 그런 게 좀 디테일하게 기술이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틀에다가 맞춰서 쓰시는 거예요. 그리고 방법도 쓰라 그러면 보통 논문들도 보면 1장에 뭐 쓰고 2장에 뭐 쓰고 거의 그렇게 기술되어 있죠. 방법은 그게 아니라 어떤 논문도 학술지든 학위 논문이든 이 두 가지죠. 이론 고찰과 실증 분석인 거예요. 방법론은. 내 주장이나 그 시사점을 논증을 하기 위해서는 이론적으로 고찰해 줘야 되고 실증 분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론적 고찰은 1, 2장이에요. 1, 2장에 어떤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뭐뭐를 내가 고찰, 백그라운드를 봐주겠다. 근데 이론적 배경에 뭐를 써줘야 될까요? <clears throat> A라는 작가의 A라는 작품을 본다. 그러면 그 작품에 대한 이 작품은 어떻고 어떻고 뭐 현황만 써주고 그런 게 아니라 꼭 작품만이 아니더라도 항상 어떤 무슨 현상학적 접근법을 한다. 그러면 아니면 사례 연구를 한다. 그리고 어떤 작품을 분석한다. 그랬을 때 이제 그 분석하는 키워드별로 일반인이 읽었을 때 일단 개념이 뭔지 모를 거예요. 잘. 학술적인 용어이기 때문에. 몰라요. 현상학적 접근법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개념적 정의를 써줘야 돼요. 근데 이 개념적 정의라는 것도 한 세 가지로 나뉘어요. 학술적 개념적 정의, 법제도적 개념적 정의, 실무적 개념적 정의. 물론 인문학 쪽에서는 막 법제도적인 거, 실무적인 거는 별로 없겠죠. 거의. 근데 아까 얘기한 그런 귀납법이든 현상학적 접근법이든 사례 연구든 아니면 문헌고찰이든 이런 것들이 다 학술적으로 분석하는 틀이고 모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자들이 얘기한 그 이제 논문을 읽다 보면 예를 들어서 어떤 현상학적 접근법이다. 그러면 그 길을 주장하는 학자들이나 연구자들이 써놓은 개념적 정의나 또는 개념적 정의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개념적 정의에 따라서 구성 요소들이 다를 거예요. A라는 사람은 이렇게 정의했기 때문에 자기 정의에 따라서 그거를 분석하기 위해서는 그 분석 프레임워크라는 게 생기잖아요. 모형이 있잖아요. 그래서 구성 요소가 이렇게 이렇게 구성된다라고 써져 있어요. 그거를 소개해줘야 되는 거예요. 이론적 고찰에서는. 그리고 나서 이제 선행연구 검토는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자, 개별적인 논문을 소개해 주는 게 아니라 우리 논문의 선행연구와 상대적으로 어떤 차별성이 있는가를 부각시키기 위해서 써주기 때문에 기존에 우리 주제 관련한 연구에 일단 흐름과 경향을 좀 러프하게 자기가 주관적으로 읽었을 때 categorizing을 해서 흐름을 좀 써주고 거기에 따라서 대표적인 거 어떤 논문 핵심 결과가 어떻게 나왔다라고 써주고 우리 논문과 공통점과 차별성이 뭐다 그렇게 써주시면 돼요. 선행연구 검토는 그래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2장이 되고 이게 그래서 1장 서론만 하더라도 여기서 이 메모에 보시듯이 요 틀에 맞춰서 이제 쉽게 말해서 이걸 이렇게 한 줄씩이라도 두 줄씩이라도 왁구를 짜놨잖아요. 키 논문 보고. 그러면 본문은 이제 쉬워요. 본문은 여기다가 살만 붙이시면 돼요. 선행연구를 보면서, 근데 선행연구 보는 요령